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원더쉐어의 리커버릿에 이어서 오늘은 리페어릿이라는 동영상 사진을 전문적으로 복구시켜주는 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파일을 잘못해서 삭제했을 때, 포맷했을 때, 그럴 때 복구하는 툴이었고, 어, 오늘 소개해드릴 리페어릿은 저같이 영상을 찍는 분들, 사진을 찍는 분들, 그리고 문서까지도 촬영 중에 갑자기 배터리가 나가서 끊겼다거나 파일을 복사 중에 잘못됐다거나 그럴 경우에 동영상 파일이 재생이 안 되거나 사진이 깨졌다거나 아니면은 손상된 사진들, 그런 사진들도 에이아이를 통해서 복구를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무료 버전 있기 때문에 내가 복구할 파일이 복구가 잘 되는지 먼저 확인한 후에 결제를 하셔도 되니까요. 오늘 리페어릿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페어릿 홈페이지 먼저 살펴보면요, 에이아이 기반 데이터 복구라고 되어 있고요. 다양한 장치와 파일 형식을 지원합니다. 비디오, 사진, 파일, 오디오 복구가 가능하고요. 에이아이 고퀄리티 체험도 가능하고요. 복구 파일 크기와 개수가 제한 없다고 합니다. 전문적인 기술로 중요 데이터를 복구한다고 하고요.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향상된 복구 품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손상된 이미지 깔끔하게 처리를 해준다고 하고요. 옛날 사진, 흑백 사진도 에이아이를 통해서 컬러 사진으로 변경해 주고요. 스마트 비디오 복구, 특허받은 비디오 복구 기술이라고 하고요. 에이아이 이미지 upscale까지 가능합니다. 어, 사진을 팔백 퍼센트까지 확대를 할 수가 있네요. 자, 이런 제품이고 월간 플랜 사만 구천 원이나 평생 라이선스 칠만 구천 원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맥 버전도 있고요. 자, 프로그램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로고 나오고요. 위에 마찬가지로 내 계정 온라인 서포트도 받을 수 있고 여러가지 언어라든지 메뉴가 보입니다. 어, 메뉴가 더 심플한데 동영상 복구가 일단 제일 크게 보여요. 동영상을 복구하는 게 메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유형 복구, 사진 복구, 파일 복구, 오디오 복구, 그리고 에이아이 개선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동안 복구했던 이렇게 파일 기록도 볼 수가 있어요. 어, 메뉴가 굉장히 심플하죠. 자, 동영상 복구 같은 경우에 동영상 복구 메뉴가 있죠. 제가 이렇게 깨진 비디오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실행을 해보면은 이렇게 미디어를 재생할 수 없다고 뜨는데 얘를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은 파일을 이렇게 올려놓고 복구를 눌러주면은 얘가 복구를 시작을 해요. 자동으로. 다른 메뉴가 없어요. 그냥 복구 버튼만 있습니다. 자, 한 개 복구가 됐다고 뜨고 영상이 떴어요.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미리 보기. 미리 보기로 어, 영상이, 어, 이렇게 살아난 거를 확인을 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비디오 품질이 만족을 하지 않는 경우 요 정밀 복구 모드 있어요. 정밀 복구 모드를 한 번 더 돌려도 됩니다. 이제 복구가 된 걸 확인했으니까 저장을 해볼게요. 저장을 눌러서 원하는 위치에 저장을 해주면은 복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리페어릿 폴더에 영상이 복구가 됐고, 어, 재생이 다시 잘 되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이게 뭐 뒷부분이 잘릴 수도 있고 어떻게 영상이 깨졌느냐에 다르겠지만 일단 재생이 안 되는 거를 재생, 최대한 재생을 하게 하고, 어, 영상 살릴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살려주는, 어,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에이아이 개선을 한번 해볼게요. 에이아이 개선 눌러주고 손상된 사진을 갖다가 놔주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요 인터넷에서 요 사진을 하나 주워 왔는데, 자, 여기에서 에이아이 모델 이렇게 나오고 개선 시작 눌러주기만 하면은, 자, 한 개 성공적으로 처리됐다고 하고요. 이렇게 전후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 사진을 컬러로 변경해 주면서 이런 손상된 부분도 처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옛날 사진들, 손상된 사진들 처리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동영상, 사진, 문서 등을 복구하고 에이아이로 보정까지 해줄 수 있는 리페어릿 살펴봤습니다. 최근에는 여행을 가시거나 또는 저같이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신다면은 동영상 찍을 일이 많이 있으실 텐데, 그만큼 소중하게 찍었던 영상물이 잘못됐거나 카피 중에 배터리가 나갔다거나 촬영 중에 배터리가 나갔다거나, 어, 그런 불시의 상황에서 영상을 복구해 줄 수 있는 리페어릿 오늘 한번 살펴봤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모든 동영상이 다 복구가 된다고 할 수는 없지만 좀 더 전문적인 업체에 맡기기 전에 이 동영상을 살릴 수 있는지, 집에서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한지 확인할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동영상, 사진, 문서 등을 복구할 수 있는 리페어릿 살펴봤고요. 필요하셨던 분들에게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